자, 아줌마로 저기에 있는 밧줄을 들고, 오케이, 됐어. 열어준다. 자, 이걸 내려놓고요. 그리고 알았어. 다 알고 있어. 여기까지. 그거 안 해도 돼. 바로 밧줄을 먹으러 가는 게 아니라 아줌마 기억 좀 먹으러 갈게요. 추억. 아, 또 띄엄띄엄이야 이것도. 근데 아까 밧줄 있는데 아줌마 기억 하나 더 있었는데 일단 그거 먹으면 될 것 같고. 근데도 개수 딸리지 않나? 모자랄 텐데. 저건 꼬마인가? 할아버지인가? 어? 아, 여자친구가 자기네 집을 그렸었네. 이거 꼬마이다. 이따 꼬마이로 다시 와서 먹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저 위에 지금 아줌마 기억이 있거든? 근데 먹을 방법을 모르겠네. 일단 내려가서 밧줄 주우러 갈게요. 솔직히 지금까지는 게임에 되게 몰입 잘 되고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잘 만들었다고 생각이 돼요. 같아가 아니라. 아, 여기도 길이 있었구나. 몰랐네. 설마 아줌마, 와, 지금 장난 똥 때리세요. 꼬맹이로 치워줘야 된다. 그런 거죠? 지금? 아줌마 기억. 몇 번째? 두 번째 거 있다. 저기 있는 게 세 번째 거면 좋겠는데? 아줌마가 철문을 열 수 있어서 다행이야. 기억 좀 볼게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오케이. 채워졌어. 자, 이 아줌마가 어렸을 때 자기 엄마와 함께 이사를 간 것 같아. 아, 그 다음에 이사 간 데서 남자 주인공을 만났고 같은 학교 학생이었고 어렸을 때부터 반했었어. 첫사랑이네. 근데 <laughs> 그 남자 주인공 커서 여자 주인공을 했네요.
그 두 사람이 행복하게 사는 걸 보면서, 아씨, 이 아줌마 스토리 못 보겠다. 좀 어, 되게 가슴 아프다. 너무 안쓰러운데? 사냥꾼이랑이라도, 사냥꾼이랑 좀 잘 되면 안, 도와달라고 쫓아오는 것 같은데 나한테. 안돼, 미안한데 그 아저씨는 없어야 돼. 있으면 안 된다고. 멍멍아. <laughs> 아니, 저기 저기 저렇게 지푸라기 있는데 떨어져 있다고 죽는 거 아닌데 왜 그래. 자, 그럼 이제 또 미래가 바뀌겠죠? 이제 문제는 마지막 할아버지야. 어? 왜 낙석이 그대로야? 설마 멍멍이가? 아씨. <laughs> 꼬맹이로 먼저 갈게요. 꼬맹이로 가서 지금 막혀있는 길들이 되게 많은데 그걸 일단 다 뚫고 그 다음에 할아버지랑 놀면 되잖아. 음, 그렇게 해서 엔딩을 마무리 짓고, 그리고 아줌마는 엔딩이 두 개고 꼬맹이는 세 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아저씨도 세 개. 자, 이제 밖으로 나왔어. 마을 내부에 있는 건 꼬맹이가 별로 할 게 없고, 아, 근데 되게 재밌다. <laughs> 보시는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전 되게 재밌어요. 도전 과제를 달성함. 친구를 잃어버린 소년. 아까 봤었죠? 이거? 친구랑, 예, 원래 이 꼬맹이가 뽀글머리 친구가 있었고 그 친구랑 이렇게 재미나게 맨날 같이 놀았어. 그러다가 할아버지한테 많이 혼나기도 하고. 근데 뽀글머리 친구가 이사를 갔어요. 부모님이랑 같이. 여기까지 아까 봤었는데 마지막 다섯 번째가, 아, 그래서 할아버지가 이 꼬맹이랑 놀아주기 시작했구나. 근데 원래는 파란색 밧줄이었네? 음. 여기 아까 치워야 되는 거 있지 않았나? 아, 여기가 아닌가? 그럼 저 파란색 밧줄도 의미가 있는 거 아닐까 혹시? 꼬맹이가 파란색 밧줄을 쓰고 아줌마가 저 뭐냐 빨간색 밧줄을 쓴다면? 일단 저 길부터 뚫으러 갈게요. 어차피 꼬맹이를 고른 이유는 그거니까. 그리고 제가 아까 이 게임 시작할 때도 그랬었는데 이 게임을 오늘 알게 됐고 트레일러를 보자마자 되게 땡겼다고 했잖아요. 근데 스팀 페이지를 보니까 한국어를 지원해. 그래서 더 땡겼다고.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다고 말을 했었는데 지금 이렇게까지 하고 보니까 언어 압박이 별로 없는 게임이야. 굳이 한글이 아니더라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자, 길은 뚫어놨고요. 이것도 길 뚫어놓고. 여기 위엔 혹시 뭐 별거 있을까? 음, 없네요. 저다실이. 이 길을 뚫어놓고 여기도 뚫고. 이따 아저씨로 진행할 때 올바른 엔딩을 갈 수 있을 거예요. 그쵸?
지금 아직까지는 현재까지 꼬맹이로 할 수 있는 건 다 끝냈고, 근데 꼬맹이 나머지 두 개 엔딩, 아, 꼬맹이의 나머지 두 개 엔딩이 하나가 할아버지랑 연 갖고 노는 거, 하나가 멍멍이랑 공 갖고 노는 거, 다른 하나는 뭘까? 그 하나를 모르겠네. 뭐 아무튼 하루 끝내기. 아, 요거 스킵하고 싶다 이제. 나는 빨리 진행하고 싶다 이제. 물론 게임 분량이 그렇게까지 많은 건 아닐 거예요. 길진 않을 거야. 분량이 되게 짧을 것 같은데 지금 두 시간 이십삼 분째 녹화 중인데 할아버지까지만 과거를 수정하면 될 것 같거든요. 기억을 고치면. 암튼 이 게임의 제일 큰 원흉은 꼬맹이였어. 꼬맹이가 문제가 안 되는 때가 없고, 꼬맹이가 <laughs> 아, 아줌마 기억 먹고 갈까? 아니, 나중에 또 아줌마 또 할 수도 있는데 뭐 그때 먹죠 뭐. 알. 아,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구나. 맞네, 생각해보니까. 또 우리 새를 몰아넣으러 갑시다. 조금 지루하실 수도 있겠네 이거. 아, 자동으로 저기까지 넘어가나? 오케이. 야, 개념이다 이 게임. 이런 거 가지고 개념 운운하는 것도 좀 그럴 수 있는데 아무튼 개념이다. 모르겠고 아무튼 개념임. 자, 기억 하나 먹고요.
이 아저씨 기억이 또 어딨더라? 저건가? 저거 말고 또 있지 않나? 오케이, 들어갈 수 있어졌어. 가서 기억부터 먹, 기억부터 먹고. 이거 못 열지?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원래 열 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하루 끝내기. 다른 엔딩 이제. 음, 꼬맹이들 귀여워. <laughs> 이러면 또 다른 결과가 나오겠죠? 보자. 알. 오케이, 새로운 새로운 원인이 나올 거예요. 아저씨가 새 집 만들어주네. 어, 되게 착하다 역시. <laughs> 자, 낙석이 없어졌죠 지금. 하지만 그쵸, 여자친구가 있을 리가 없어. 화가 날만하지. 이건 화가 날만해. 일어서는 것조차 안돼. 매번 똑같이 차사고인가봐. 도전과제를 달성함. 왜 안 되는 거야? 왜? 원래는 왜 안 되는 거야? 만 있어요. 물음표 느낌표로. 감정 살려보겠다고 해서 왜 한 번 더 넣은 거고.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억하기. 자, 꼬맹이도 아니야. 물건도 아니야. 아줌마 물건도 아니야. 낙석도 아니죠. 그럼 마지막은 대체 뭘까? 할아버지는. 여기까지 왔으면 거의 다 온 거잖아 지금.
낙엽? 이건 누구의 원인도 아니잖아. 저건 뭐야, 번개인가? 아니, 이걸 어떻게 해결해요? 그냥 아무리 과거를 바꾸고 싶었어도 바꿀 수가 없다는 수준인데. 헐. 아, 여자친구 아니고 와이프죠. 아까 봤으니까. 어. 와이프와의 기억들이 다 사라지고 있어. 근데 그 와중에 문은 또 새로 열려서 또 뭔가를 바꾸라 그래. 뭘 어떻게 바꾸라고 지금? 남자 주인공 아까까지랑 다르게 되게 축 늘어졌어. 뭘 바꿀 수 있다는 거야 여기서? 대체? 이걸 어떻게 바꿔요? 어, 확실히 와이프와의 기억이 전부 다 사라져서 볼 수 있는 게 없어요. 저쪽에 있던 것도 사라졌고 이 부근에 있는 건 아예 없어 원래. 아, 뭐 원래 없었는지 기억 안 나는데 아무튼 없어요. 할아버지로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건가? 낙엽을 미리 치운다거나? 근데 내가 이 남자 주인공 입장이면 의욕 전혀 안 생길 것 같은데 지금으로서는. 이건 누군가 때문이라고 할 수도 없어. 그냥 그렇게 비가 오고 낙엽 때문에 운전도 힘든 상황에서 속도를 줄이지 않은 자기 문제 수준인데 이게 자기 때문에 와이프가 죽었다. 당연히 기운이 안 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게임은 계속 다시 또 과거를 바꾸라 그러고 그런 거로 전 바꾸러 가야죠.